파이로텍 인슈런스 레스토레이션의 자슈알입니다. 오늘 여기 화재 smoke damage 난 현장인데 여기는 laundry machine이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inside에서 지금 화재 원인은 911에서도 캐치를 못했고 우리가 이제 지금 city에 들어갔다 온 상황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보시면 이 inside에서 그 smoke damage가 나서 불이 붙어서 바깥으로 보면 지금 다 시커멓게 그을렀는데 야, 이걸 보면 smoke damage 현장입니다. 이 현장은 우리가 지금 emergency를 조치를 한 상황인데 이 부분은 또 화재는 또 틀립니다. city하고도 일이 있고 또 보험회사하고 일이 또 있습니다. 이 부분에서는 water damage하고는 일 처리가 조금 틀리고 조금 틀린 게 많이 틀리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예, 여러분들이 집이나 또 commercial이나 화재가 나거나 이런 smoke damage는 주부들이 집안에서 음식을 태우는 것도 smoke damage입니다. House에는 더 일이 많습니다. 또 옷이나 그 컨텐츠에 대한 모든 부분들을 clear chemical로 닦아야 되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기 때문에 smoke damage나 또 water damage나 화재 현장 한인분들께서 그런 일들이 있으시면 저희 파이로텍 인슈런스 레스토레이션에 연락 주시고 자슈아리를 찾아주시면 저희들이 빨리 달려가서 일 처리를 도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